예, 토목구조기술사 팔십팔 회 기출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구조물이 이렇게 여기는 고정이고 여기는 이제 핀인 이런 구조물에 수직하중이 이피, 수평하중이 P 이렇게 하중이 떨어진 경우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이는 이엘이고 여기는 엘엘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보 붕괴 하중에 대해서 먼저 검토해 보아야 합니다. 보는 이렇게 붕괴가 되겠죠? 요, 요 힌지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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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면서 하중은 이피고요. 그러면 외부에 의한 에너지는 이피 곱하기 L 곱하기 세타, 여기는 다 세, 여기를 세타로 가정하겠습니다. 얘는 이 내부 에너지 엠피, 원래 이렇게 더블유아이, 더블유이 이렇게 뭐 하는데 이 부분 생각하겠습니다. 여기 세타, 여기 이 세타, 여기 세타, 그래서 총 사 세타. 외부 에너지와 내부 에너지는 같다로 두고 P를 구해보면 P는 L분의 이 엠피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골조 붕괴, 그러니까 side sway에 대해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ide sway는 음, 좀 자로 되고 여기, 여기, 여기가 붕괴되겠죠? 그러면 하중 P, 하중 P는 거리 이, 여기 세타로 둘게요. 세타, 하중 P, 이엘, 그리고 세타, 여기가 이제 이엘이니까 세타가 됩니다. 내부 에너지는 엠피, 이쪽에 세타, 이쪽에도 세타, 이쪽에도 세타, 그래서 총 삼 세타가 돼서 같다, 내부 에너지와 외부 에너지는 같다라고 두면 하중 P는 이엘분의 삼 엠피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복합 붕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조물이 있을 때 얘가 세타만큼 됐을, 됐으면 당연히 구십 도로 해서 얘도 세타만큼 꺾이겠죠? 그리고 여기가 세타, 여기 거리와 여기 거리가 같으니까 얘도 당연히 세타로 같겠죠. 얘도 세타입니다. 얘가 세타기 때문에 여기도 세타, 이쪽도 세타, 이쪽, 이쪽도 모두 다 세타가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각들이 길이가 같, 다행히 같기 때문에 다 세타가 되게 되고, 수직하중 이피엘 그리고 이 거리 L 그리고 세타 플러스 수평하중 P 요 거리 이엘 곱하기 세타, 이게 외부 하중에 의한 에너, 외부 에너지고요. 내부 에너지는 요쪽 소성화되고 여기 소성화되고 여기 소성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엠피 이쪽 세타, 여긴 좌우에 이 세타, 그리고 여기도 좌우에 이쪽 아래 이 세타, 그래서 오엠피 세타가 되고, 얘랑 얘는 같기 때문에 즉 하중 P는 사엘 오엠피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중에 가장 큰 값인 이 값이 붕괴 하중이 됩니다.